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온 유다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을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우리는 영원히 살 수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우리가 영원히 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이 이제 믿음으로써 우리에게 부여되었고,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은 주 안에서 거함으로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믿고 소망하며 신앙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서 유한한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로 사명이라는 것을 부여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에 살아가야 될 삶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건, 그것은 바로 사명에 있는 것입니다. 사명을 알지 못하고 살게 된다면 그냥 이 육체를 위하여 살다가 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어떤 이들의 그러한 얘기처럼 이제 결혼을 하고 월세로 살다가 전세를 얻고 전세로 살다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집 한 채 마련하고 또 살다가 방 이제 화장실이 두 칸인 집을 마련하고 그렇게 집을 마련하다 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안식처, 처소를 예비하지 못한 채 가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땅의 집을 준비한다 할지라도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제 우리의 안식처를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안식처를 향하여 예비하는 삶의 길이 우리에게는 바로 사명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가 일생의 삶을 돌아보면 그의 삶에 부모님을 부모님이라 부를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애굽의 공주의 양아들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들어갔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신 이유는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자기 백성들을 이끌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온전히 성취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일생의 삶 속에 우리도 돌아보면 참 고생고생했던 시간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순간 우리가 죽음을 직면하고 섰을 때에 과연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후대의 비전을 바라보고 또한 이 이후에 될 일들을 보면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마감하고 심지어는 그의 시신이 묻혀 있는 곳을 찾지 못하는 그러한 이제 인생으로 끝나는 오늘 본문의 모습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 땅에서 그래서 가장 복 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게 하시고 그곳에서 바로 길르앗 온 땅과 단을 보이시고 또 납달리, 에브라임, 므낫세 땅 서해까지 온 유다의 땅을 보이십니다. 그의 눈으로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지형 자체가 평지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산악 지역도 있고 사막도 있고 또 분, 이 깊은 분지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 온 땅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에게 그렇게도 간절히 가고자 하였던 땅을 보여주심으로 그를 위로하시고 또한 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것을 사 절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하나님께서는 친절하게 그리고 이 모세의 간절한 그 소원대로 그에게 마지막으로 하시고자 하셨던 그 뜻을 보이시되 바로 약속인 것이죠. 우리도 이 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이루어갈 때에 약속 때문에 감당하는 겁니다. 저 천국을 약속하여 주셨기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며 또 이 땅에서 우리의 인생의 본분을 다하여 사는 것이죠. 비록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백이십 세였지만 그의 기력이 흐리지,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을 정도로 건장한 삶의 모습으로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그리고 사명에 다하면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비록 건강이 연약하여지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사명을 맡은 자는 주께서 끝까지 붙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겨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모세의 이 자취와 또 믿음의 선배로서의 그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을 배워가는 것이요. 또한 이 땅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곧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전도의 능력을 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는 성령의 지혜를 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권능을 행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복음 전하는 자들이 희귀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때에 블루오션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사명이 있으니 곧 전도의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명을 주님께로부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당하지 못한다면 모세보다도 모세는 그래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보이시고 그 길을 갔지만 우리는 이 땅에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부끄러운 구원을 받고 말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 깨어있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주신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의 첫 번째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사귐입니다. 모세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삶을 드리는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명을 위하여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주님의 쓰임에 합당한 자로 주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또한 사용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십 절 말씀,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아니하였다 말씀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위하여 그 이후에는 그러한 선지자가 오지 못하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한 구원의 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의 뜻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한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하나님의 구속의 뜻을 온전히 완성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주님께 쓰셨듯 오늘 이 땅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의 뜻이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어가게 하셨듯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의 주어진 삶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인생에 대한 결론이 무엇입니까? 십 절로 십이 절을 통해 말씀하듯이 그는 하나님과 대면한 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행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 모든 것을 행하여, 행한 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대면하는 믿음의 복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증명해내는 권능의 삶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을 통하여 많은 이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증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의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때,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는 것, 그러한 열매를 맺는 하늘의 스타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 일생의 마지막을 마감할 때에 사명이 다함으로 그를 주님이 부르실, 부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일생의 삶을 통하여 맺게 하신 열매들과 또 그 결과 속에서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으로 이 땅에서 주님 부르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잠든 영혼들이 깨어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죽은 자와 같이 이 세상의 탁류 속에 흘러내려가는 인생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물고기와 같이 끊임없이 우리의 삶의 영적 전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권능으로 이겨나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으시고 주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시금 깨닫고 주 앞에 온전히 서는 종들이 되게 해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